두 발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연습을 했었거든요. 바깥발을 밟고 안발을 자유롭게 두 스키가 같이 갈 수 있게 했는데, 이번 주는 이제 발이 자유로워졌으니까 이제 슬로프에서 우리가 외향경이라는 어, 상체가 잡힌 상태에서 technical movement를 해서 스키가 뒤로 안 빠지게, 스키가 중심에서 얼마나 슬로프를 중심에서 뒤로 안 빠지게 탈 수 있는 어, 걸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프레스. 다시 넘어가죠. 넘어가면 스키는 우리가 경사면을 타기 때문에 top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멀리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스키가 내 몸에서 멀어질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자, 지금 같은 경우도 왜 안 되냐면은 밟고 시작했는데 이 사면을 거스른 거예요. 여기서도 발목을 빡 돌려야 되는데 여기서 돌리기 천천히 폴 라인 이만큼 간격이 커요. 되게. 어. 그냥 그렇게 돌리실 거면 정말로 그냥 이 상태에서 그렇게 돌릴 거면 그냥 발목을 써서 이렇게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 어, 요로, 요 정도는. 자, 천천히 천천히 밟고. 자, 다시 천천히 밟고 밟았을 때 외향경. 자, 밟았을 때 외향경이 잡히셔야 돼요. 자, 전반에 잡혀야 돼요. 지금 잡혀야 돼요. 전반에. 다시 전반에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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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그렇죠. 자, 미리. 자, 한번 저를 보세요. 전반에, 여기가 전반이면 밟힌 상태에서 그대로 라운드를 그리셔야죠. 다시 밟고 라운드를 그리셔야 돼요. 저 폴 라인. 자, 이럴 때 어떻게? 외향경이 미리미리 잡혀야 돼요. 미리. 자, 여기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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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넘어가서 그대로. 다시 여기서 미리 넘어가야 돼요. 미리 넘어가서 그대로. 자, 미리 잡히면 그대로 스키가 내 몸에서 멀어지죠. 멀어져서 들어오죠. 다시 여기서 밟고 미리, 미리. 음. 근데 늦었어요. up 하면서 잡으니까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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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잡히면 돌아가고. 다시 여기서 미리 잡고 돌아가고 미리 잡고. 턴이 이제 끝났죠? 끝났어요. 그럼 이제 뉴트럴을 잡으려면 어떻게, 뉴트럴 몸이 우리가 목각인형 이렇게 들면 뉴트럴이 잡히죠? 그럼 이제 다시 이쪽을 들어야 돼요. 이쪽을 들면서 이쪽이 내려가고, 음, 우리가 목각인형 끈 달린 애들 들면 이쪽 들면 이쪽이 내려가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 몸이 달려있기 때문에. 넘어가면서 넘어가면서 만들어지고 그대로. 자, 제가 그렇죠. 그래서 폴을 옆으로 들어서 여기가 조금 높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잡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음. 그래서 넘어가고, 넘어가면 그대로 턴. 다시 넘어가고, 여기서부터 뉴트럴, 뉴트럴에서 넘어가면서 그대로 턴. 다시, 다시 넘어가죠. 넘어가면서 그대로 턴. 다시 넘어가면서 그대로 턴. 그렇죠. 자, 어, 음. 그렇죠. 자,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키를 계속 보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멀리 보셔야 돼요. 저기 아래 슬로프. 음. 슬로프를 보고 자. 자, 여기가 사활강이면 자, 넘어가죠. 넘어가면 스키가 떨어져요. 넘어가면서 스키가 떨어지니까 그대로 턴. 다시 넘어가죠. 넘어가니까 그대로 스키가 턴. 다시 넘어가고 스키가 턴. 음. 자, 항상 미리, 미리. 그렇죠. 미리 넘어가야 돼요. 맨 처음엔 다 그래요. 맨 처음에는 여기까지 끝까지 왔다가 여기서 갑자기 확 바꾸거든요. 근데 사활강에서 바꿔야 돼요. 자, 턴 끝났으면 미리, 미리, 미리 만들면서 떨어졌죠? 미리, 미리 떨어지고, 다시 미리 만들면서, 다시 미리, 미리, 다시 미리 만들면서, 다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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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깨가 옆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뉴트럴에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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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여기 사활강에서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밟으세요. 밟고 미리, 미리. 그렇죠. 다시 여기서 밟고, 밟고, 미리. 사활강에서 미리 밟는다 생각하세요. 밟고, 밟으면서 그대로, 그대로 더. 다시 밟으면서 그대로 더. 다시 미리, 미리, 미리 넘기면서 그대로 더. 다시 미리. 그렇죠. 프레스. 다시 미리 옮겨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그렇게. 다시 미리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다시 미리 바깥발 준비. 프레스. 그렇죠. 오케이. 음.
느낌이 오셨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체중 이동, 체중 이동 하면서 프레스. 자, 다시 바깥발 준비, 준비, 준비. 그 다음에 프레스. 그렇죠. 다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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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그렇죠. 네. 어. 그래서 프레스 왔을 때 이쪽에 옮기면서 이쪽에 체중이 준비가 되면서 옮겨지죠. 옮겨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옮겨지는 게 이게 딱 되죠. 그럼 그 다음에 꾹. 그렇죠? 그 다음에 사강에서 끝났으면 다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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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시 프레스. 다시 준비, 준비, 준비하면서 이쪽 발 뒤꿈치가 밟혀야 돼요. 자, 저 다시. 어. 그렇죠. 자, 여기서 넘어갈 때 뒤꿈치가 밟혀야 돼요. 넘어갈 때 밟혀서 앞으로 오고, 자, 뒤꿈치가, 자, 보세요. 자, 어차피 스키가 제가 계속 뒤꿈치를 밟으라는 이유는 사람들이 뒤꿈치를 보면 후경이 되는 줄 알아요. 그건 아니고, 프레스, 다시 넘어가죠. 넘어가면 스키는 우리가 경사면을 타기 때문에 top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top을, 떨어지는 top을 계속 누르니까 전경이 돼버리거든요. 어, 밟고. 다시 뒤꿈치 밟고, 그렇죠. 내려가고, 다시 뒤꿈치 밟으면서, 자, 턴의 마무리. 이렇게 턴의 마무리. 자, 여기서 왜냐면은 넘어갈 때 이게 같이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몸을 돌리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넘어갈 때 같이 넘어가서 프레스, 뉴트럴에서 다시 똑바로 돼서 다시 뒤꿈치에서 넘어가요. 다시 여기서 넘어갈 때, 음. 자, 여기서부터. 자, 라운드를, 라운드를 전반, 그렇죠. 후. 자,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지금 여기서부터가 전반이에요. 이렇게. 끝났죠? 어. 끝났죠? 그럼 여기서 뉴트럴, 여기 전반, 뒤꿈치에서, 그 다음에 폴 라인, 프레스. 넘어갔죠? 넘어간, 다시, 다시. 음. 자, 다시 시작. 어. 그렇죠. 다시 여기서 넘어가세요. 몸이 넘어가야 돼요. 음, 그렇죠. 다시 몸이 넘어가서, 몸이 넘어가서. 자, 우리, 자, 항상 시소, 내, 내 어깨가 시소라 생각하고, 그렇죠. 평행 맞춘 다음에 다시 넘어가고, 평행 맞춘 다음에 다시 넘어가고, 이렇게. 다시 여기가 평행이고 다시 넘어가요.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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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